안녕하세요. 바투카다 진수입니다. 오늘은 라틴 리듬 세 번째 이야기 hip shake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투카다 라틴 리듬 콘텐츠는 현재 7개에서 10개의 콘텐츠를 진행하려 합니다. 컨셉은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몸의 일부를 리듬화시키는 트레이닝인 거죠. 첫 번째는 body shake, 두 번째는 shoulder shake, 그리고 세 번째는 hip shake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콘텐츠가 끝날 때쯤 그동안 배운 라틴 리듬을 하나로 합쳐서 멋진 안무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틈나는 대로 연습 열심히 해보세요. 자, 그럼 장소 이동해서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라틴 리듬 hip shake, 먼저 기본 동작부터 연습해보죠. 한쪽 다리는 stretch, 한쪽 다리는 bending으로 준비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bending한 다리 발바닥을 접어 바닥을 확실히 눌러주셔야 합니다. 바닥을 눌러주는 힘이 아주 강할수록 끈적하고 더욱 리드미컬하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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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이 동작을 움직이면서 해보죠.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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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이렇게 한 동작씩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몸에 익히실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몸에 익히셨다면 좀 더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연습을 해볼까요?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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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어떠세요? 리드미컬하게 움직여 보니까 약간 어렵죠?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옆구리 살도 빠지고 자연스럽게 hip up도 된답니다. 또 이 동작의 응용 동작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